의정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국회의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도시의 문제입니다. 저는 국회에 당선된 뒤로 매일 밤 걱정에 시달렸습니다. 이 국회의원 잘못 뽑아서 우리 도시가 쇠퇴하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으로 지샌 나날들이었습니다. 다행히 우리 시민들의 여망이 모여서 이게 사실 진작에 결정되어야 되는 건데 지난 주말에 우리 도시에 큰 낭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디지털 자유무역지역입니다. 오늘 아침 신문들이 반영이 안 되는데 한번 보실까요? 네. 어, 어제 케이비에스, 케이엔엔, 또 연합뉴스, 뭐 그, 어, 모든 그 신문, 인터넷 뉴스, 인터넷 신문 뉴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어, 경남신문, 도민일보, 뭐 창원일보 다 나왔습니다만, 이 디지털 자유무역지역 전국 최초입니다. 이 디지털 자유무역지역이 왜 중요하냐? 천구백칠십 년에 만든 산호동, 봉암동의 자유무역지역은 전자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소니를 만들고 구십 년대에는 노키아 휴대폰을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노키아 휴대폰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저기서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산호동으로부터 창동, 부림시장, 어시장, 우리 마산 전체가 부흥의 시대를 누렸습니다. 그때가 바로 창동 땅값이 명동보다 비쌌던 시기였습니다. 지금 그런 이야기하면 서울 사람들 웃습니다. 택도 없는 소리라고. 실제로 그랬죠? 예. 실제로 그랬습니다. 바로 그때 자유무역지역이 천구백칠십 년에 봉암동 갯벌에서 만들었던 자유무역지역이 마산을 그렇게 부흥케 했습니다. 이제 제이의 부흥, 그로부터 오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제이의 부흥은 디지털입니다. 우리 비티에스 음악이 수출되죠? 우리 케이팝, 케이뷰티 다 수출되죠? 근데 옛날에는 이걸 필름으로 만들고 옛날에는 이게 음반으로 만들고 씨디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수출품이 없습니다. 지금은 음원을 수출합니다. 디지털 음원을. 근데 엄청난 돈을 벌죠. 그게 디지털입니다. 이제 디지털 무역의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방문규 전 장관, 새로 된 안덕근 장관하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디지털 자유무역 지역을 전국 최초로 마산에 설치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 지역입니다. 지금 이 지역은 여러 계획에 대해서, 어, 창원시가 다 하고 있습니다만, 이 전부 십구만 평 중에서 저 위쪽 저편은 호텔과 컨벤션, 리조트 이런 지역입니다. 이건 민간 매각을 통해서 해결할 지역이고 칠만 평 정도 됩니다. 가운데 한 구만 평, 십만 평이 이게 이제 공공개발을 되는 곳입니다. 저 큰 체육공원 시설, 그다음에 조각공원, 또 아레나, 문화공원 이런 것들이 이제 서게 됩니다.
이쪽 삼만 평 부분이 창원시가 지난 연말에 도시첨단 산업지역으로 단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 단지에 산업통상자원부가 전국 최초의 디지털 자유무역지역, 마산 자유무역지역과 연계된 제이 자유무역지역이 이제 설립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이 의미가 막 마산에 새롭게 산호동에 봉암동 갯벌에 자유무역지대가 서서 그때 처음에 저거 갯벌이 만들어지고 할 때 저게 마산을 얼마나 변화시킬지 별로 몰랐습니다. 이제 우리 교역량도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이제는 상품보다 서비스고 이런 디지털 재산권입니다. 뿐 아니라 여기에는 이제 우리 국비만 투입되는 것이 아니고 국비 투입은 굉장히 예산 사업이 좀 더딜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글로벌 기업들이, 예컨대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아마존이나 이런 기업들이 바로 투자를 해서 그러면 땅을 국가와 상의해서 땅을 임대를 삼십 년, 사십 년 임대를 하고 그 사람들이 만드는 시대가 이제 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근데 비티에스 음원은 어디에 됩니까? 비티에스 음원은 클라우드라는 큰 디지털 플랫폼에 담기게 됩니다. 그걸 전 세계에 팔고 전 세계에서 수입을 얻게 되는데 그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일, 이 년 사이에 된 게 아닙니다. 우리 마산합포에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마산합포는 과거에 지금은 조금 쇠락했다고 하지만 굉장히 잘 나가는 도시였기 때문에 빈 땅이 거의 없습니다. 땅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 경남대학이라는 어마어마한 땅과 건물과 연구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남대학에 지금 글로벌 연구센터를 먼저 넣었습니다. 해양 신도시에 건 건립되고 또 건물이 들어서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 기다리는 동안에 디지털 자유무역지역, 어, 디지털 시티를 위해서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글로벌 공동센터가 지난 십이월 십이일 날 개소를 했습니다. 참 운명 같은 일인지, 원래 같으면 예산이 십이월 초에 돼야 되는데 그렇게 속 태우던 예산이 바로 그 전날 연구를 지원하는 국비 예산이 삼백삼십억, 총 삼백삼십억입니다. 중에 이천이십사 년 예산이 그 전날 또 확정되어서 국회에서 통과되었습니다. 지금 처음 해보는 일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잘 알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웹 서비스, 메가존 클라우드, 카이스트는 잘 아실 테고, 여기에 에스에이피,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국내 에스케이 네트워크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경남대학교에 혹시 한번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경남대학교 월영 캠퍼스가 지금 천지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실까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경남대학교가, 경남대학교가 사실 우리 댓글이 경제의 중심입니까? 지금 경남대학교 학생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이전에는 삼천오백 명이었습니다. 한 해에 삼천오백 명. 그러면 경남대학교 사 년 학생들만 만 사천 명입니다. 월영동 인구가 얼마입니까, 전부? 지금 사만 명을 좀 넘어서고 있죠. 월영동 인구의 절반이 경남대학입니다.
경남대학교가 발전하지 않고 경남대학교가 도약하지 않으면 월영동 댓거리가 굉장히 인구 감축으로 위태로워집니다. 경남대학교 살리고 우리 디지털 신도시, 해양 신도시로 이전하게 될, 크게 확장해서 본격 가동되게 될 모든 연구소와 그 기반을 지금 경남대학교 내에서 incubating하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학생들을 길러야겠죠. 지금 판교에 가 있는 학생들 옵니까? 안 오죠. 지금 서울에 있는 우리 경남의, 경남대 학생들도 웬만하면 판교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김동관 부회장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김 부회장, 그 한화 오션도 인수하려고 그런 것 같고, 뭐 카이에도 관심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 마산 합포가 딱 십자로니까 우리 앞으로 다리 놓는다. 거기다 알앤디 센터를 하나 넣으라 그랬더니, 아이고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판교 이남으로 내려가지 않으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경남대학교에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을 땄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경상남도에서 이런 유형은 처음입니다. 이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사업입니다. 수백억짜리 사업입니다. 이게 얼마나 인기는 전국 대학에서 유치하려고 그러는데 서울에서 연세대 고려대도 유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세대 고려대에서 가르치는 것과 똑같은 수준으로 이제 디지털 인재를 마산에서 키웁니다. 마산에서 키워야 서울 안 가고 여기 살고 여기서 결혼하고 여기서 행복하게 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이 돌아갑니다. 다음에 경남 글로벌 게임센터. 이건 문화체육관광부 사업이었습니다. 이것도 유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했더니 엔씨소프트, 우리 엔씨 다이노스 야구팀이 엔씨소프트를 만, 엔씨소프트입니다. 세계적인 게임 회사죠. 그 게임 회사랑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양 신도시에 들어설 디지털 혁신타운, 데이터 혁신타운을 위한 실험 단계 모든 연구소라든가 인재라든가 또 작은 사업이 이미 월영동 캠퍼스, 우리 경남 마산의 혁신심장인 월영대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참 역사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예, 이게 중요한 이야기 고맙습니다. 우리 마산 사람들은 알고 있는데 이 월영대가 어떤 곳입니까? 월영대라는 것이 천년 전에 당시에 동아시아 최고 석학 최치원이 살던 집이 월영대입니다. 그래서 월영동, 월영캠퍼스, 해운대로, 해운동, 고운대 다 최치원의 호입니다. 옛날에 최치원 선생이 다니면서 해운대에서 글자 하나 썼다고 그게 해운대입니다. 부산 해운대. 근데 우리는 이 동네에 살았습니다. 천년 전에 동아시아를 주요했던 그 석학이 여기서 살 만큼 도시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 백 년 전에는 개항 시기에는 영국, 일본, 러시아가 차지하려고 그렇게 탐내던 땅입니다.
외국 사람들을 제가 데려서 와보면 탄복합니다. 샌프란시스코랑 비슷합니다, 지금. 우리가 좀 개발이 막 난개발이 되고 개발이 지체되고 해서 그렇긴 한데 도시가 좀 더 계획적으로 나가면 훨씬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남 글로벌 게임센터, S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이거 굉장히 관심이 많은 글로벌 회사들 관심이 많고, 왜냐하면 이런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가 가능한 것은 또 왜냐? 마산이 창원 건너편이지 않습니까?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부사장님 와 계십니다만 두산은 세계적인 무탄소 에너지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그 제조 공정, 제조 공법도 이제 디지털화되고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세계 최고의 방산 기업이고 우주항공 기업입니다. 다음에 거제도에 있는 해양조선, 또 우리 엘지전자 스마트 팩토리, 전부 글로벌의 최고의 제조 공장들인데 이 제조 공장에서 이 제조 공장의 공정을 인공지능화해야지만이 훨씬 더 생산성이 높아지거든요. 이 엄청난 글로벌 기업들이 창원에 있기 때문에 바로 창원의 맞은편에서 이제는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거대 에이아이 들어보셨죠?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에이아이로 모든 걸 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조업도 에이아이 힘으로 더 큰 생산성을 발휘하게 되는데 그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글로벌 연구센터를 넣은 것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런 몇 년간의 준비를 거쳐서 이제 올해부터 시작되는 디지털 혁신타운, 디지털 자유무역 지정, 전국 최초의 디지털 자유무역 지역이 이런 incubating을 거쳐서 지난 이, 삼 년간 준비한 것들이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점점 체계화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정말 우리가 실리콘밸리라 그러는데 댓거리 밸리가 되겠죠. 댓거리가 왜 댓거리인 줄 아십니까? 월영대 앞 거리라고 댓거리입니다. 이게 수, 수백 년 된 이름입니다. 그 댓거리 밸리가 영남대 월영 캠퍼스에 저런 큰 연구소와 프로젝트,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이제 해양 신도시로 뻗어나가는 기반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동안 우리 창원시, 경남도, 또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들, 우리 시민들께서 가르쳐주시고 또 경남대학교 여러 연구 역량이 모여서 함께 이룬 것입니다. 이건 정말 마산합포의 큰 기회이고 큰 새로운 성장의 모멘텀이 될 것입니다. 여기 오늘 경남대학교 학생들 참 많이 와 있는데 경남대학교가 정말 우리 마산 성장의 비약의 큰 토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한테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습니다만 두산이란 말이 제가 농담처럼 이야기합니다. 두산 최형두 마산의 약자라 그럽니다. <laughs> 제가 실제로 두자가 최형두 한자 두자입니다. 산자가 마산 산자니까 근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우리 지역도 중요합니다. 우리 바로 앞바다여서 우리 여기 많은 두산 에너빌리티 임직원들이 우리 마산의 가포에 살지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핵심 부품은 또 진북산단에서 만듭니다. 제가 진북산단에 우리 국가기관이랑 같이 한번 갔었는데 거기는 저걸 써야 됩니다. 저 보안서약. 여기서 본 것을 적극 이야기하지 말라고. 그만큼 우리 에스엠알 차세대 원전 산업의 핵심 부품들을 만드는 곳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진북산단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창원이 이것 지나면은 그냥, 그리고 또 하나 지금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도 중요합니다. 원전과 함께. 그런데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가장 그동안 우리가 좀 덜 봤던 것이 풍력이었습니다. 풍력. 우리 어민들이 걱정하시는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바닷가에 우리 근처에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거리 해상에서 하기도 합니다. 해서 하는데 그 풍력 테스트 베드가 우리 가포신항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탈탄소, 어, 무탄소 에너지원인 원전과 함께 또 풍력 발전 프로젝트까지, 저게 가장, 이게 선풍기로 치면은 엔진 분야 뒤, 뒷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이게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것입니다. 이건 기계산업 아니겠습니까? 우리 창원의 기계산업, 우리 마산의 과거에 신포동에서 시작된 그 기계산업의 그 뿌리 산업들이 전부 관련된 것입니다. 다음에 또 하나, 자, 제가 선친 때문에 서울에서 공직생활하고 또 직장생활하다가 칠 년 전에 내려왔더니 우리 젊은 후배들이 교육 때문에 가능하면 창원으로 가야겠다, 가능하면 대도시로 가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 디지털 기술 발전 덕분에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게 가르칠 수가 있다. 우리 마산에서 그걸 최초로 보여주겠다 해서 지금 마산 신월초등학교, 해운중학교에 교육부 특별교부 사업으로 사실상 전국 최초입니다. 경남은 당연히 최초이고요. 에이아이 맞춤형 교육 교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 때문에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주호 교육부 총리가 다녀갔습니다. 다녀가고 이제 올해부터 디지털 교과서가 되면은 정말 교육에서도 혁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교육혁명을 통해서 교육 때문에 지방 사는 사람들이 서름 갖고 교육 때문에 좀 가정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차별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할 겁니다. 왜? 대한민국 최고의 디지털 기술 국가이기 때문에 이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 학생들에게 마치 과외 교사를 한 사람 붙이듯이 섬세하게 에이아이 교사가 붙습니다. 선생님들은 훨씬 학생들을 가르치기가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삼십 명이 있으면은 이 중에 몇 명은 따라오는데 몇 명은 딴 데 관심이 있습니다. 이 중에 몇 명은 못 알아듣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하나하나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에이아이 교사가 그 격차를 해소해 줍니다. 그 시범 사업을 마산에서 하고 있고 초중학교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신월초하고 해운중 해줬더니 다른 학교 학부모님들이 왜 우리 학교는 안 해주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학교 이야기를 하십시오. 학부모님들이 우리 학교는 왜 안 하느냐 이야기하면 바로 교육청에서, 교육부에서 또 확산되고 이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더 진일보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게 될 겁니다. 우리 마리나 시장에 요즘 젊은 부부가, 세상에 어느 신도시에 가봐도 이렇게 많은 젊은 부부가 사는 곳은 처음 봤습니다. 그 젊은 부부들이 아, 처음에는 집값이 좀 싸서 이사를 왔는데 보니까 교육 때문에 여기 살아야겠다. 그리고 어, 키워보니까 경남대학교에 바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보내면은 뭐 판교 취직할 필요도 없겠네. 바로 여기 디지털 밸리에서 마산 디지털 자유무역 지역에 정부 추산 우리 용역 보고에 따르면은 한 사천 명 이상의 최고급 인력들을 고용할 계획입니다. 그 디지털 자유무역 지역에서. 그렇다면은 그 사람들만 살아도 이 마리나 시장부터 우리 아이파크며 동성 창포 뭐 모든 아파트 단지의 가치가 달라지겠죠? 예, 그렇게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 해양 신도시 앞에 그 옛날 해수부 땅, 해수부 땅을 수변공항으로 만든 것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도시가 좋아졌습니까? 그렇죠? 걷기 좋아지고 뛰어나기 좋아졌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체계적인 디지털 도시로서 교육도 최고, 다음에 이런 디지털 인재를 교육하는 경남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프로그램도 최고, 여기에 글로벌 연구소가 있고 여기에 바로 디지털 자유무역지역이 있어서 이게 연계되는 전생애 주기에 디지털 마산 도약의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이런 것은 좀 꿈 같은 이야기죠? 꿈 같죠? 옛날에 봉황동 봉황갯벌에 육십 년 전만 하더라도 봉황갯벌에 그게 세워져 가지고 전 세계에서 하는 워크맨이며 휴대폰을 마산에서 생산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우리는 마산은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계획해야 됩니다. 그게 없이는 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것 때문에 밤에 잠이 안 왔습니다. 근데 이제 뭔가 조금씩 토대를 잡은 것 같아서 조금 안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교육, 이건 뭐 사실은 국회의원들 다 하는 겁니다. 더 열심히 교육특교 받아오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 시장, 이제 어시장, 또 가고파 수산시장, 부림시장, 오동동, 또 신마산 시장, 또 저 우리 댓거리 시장, 이걸 하기 위한 여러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일단은 마산 어시장의 경우 우리 대부분 시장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됩니다. 옛날에는 지금도 아침에 창원에서 이제 아주 싱싱한 해물을 사러 많이 옵니다만 그 정도로는 안 되거든요. 옛날에는 전국에 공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전국에서 올 수 있던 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는 단순히 먹거리 사는 것뿐 아니라 그 자체가 관광이 돼야 되니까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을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플랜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예산 사업이 또 연결됩니다. 다음에 이제 청정해수, 이거는 지난번 또 논의를 시작했는데 계속 하겠습니다. 청정해수는 뻘이 쌓이고 또 이것 때문에 어시장에, 어시장 우리 횟집에 공급되는 물이 조금 덜, 덜 청정하다 이래서 그걸 더 청정하게 하는 방법을 해수부하고 지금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부 사람들이랑 그때 토론했던 이야기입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시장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금은 이건 그냥 필요한 것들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 해드리고 있는데 이걸 근본적으로 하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기본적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보는 도시 미래가 있어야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안 떠나고 여기 집을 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사람들이 새로 와야 될 테고. 그래서 이런 작은 사업들, 중소벤처기업부에 있는 공모 사업을 꾸준히 다, 다 하고 있는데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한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수 있도록. 이제 일부는 부림시장, 창동, 오동동 세택 중 하나는 북마산 재개발의 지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제 북마산 재개발이 거의 하포구 분야는 일단락이 되었고 도시 인프라가 더 필요한 시점인데 그렇게 하면 새로 다시 유동인구가 늘어날 것이고 또 해양 신도시 팔 년까지 들어서면은 더 좋아할 게 또 하나 참 내일 우리 본회의에서 봉암동의 자유무역지역이 이제 업그레이드 됩니다. 내가 일부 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냥 지역 이래가지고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대통령의 말이면 그게 뭐 그 당시 우리 고속성장을 이끌었던 비결이죠. 그런데 이게 그동안 너무 잘 돼가지고 국가의 지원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공장 잘 지어주고 땅만 있으면 되고 관세 혜택만 주면 됐는데 이제는 조금 달라졌거든요. 달라져서 국가의 지원이 더 필요합니다. 그런데 마산 자유무역지역이 그동안 국가 산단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그래서 국가 산단으로 다시 편입하는 게 되는데 그러면 국가에서 받는 지원이 더 늘어나고 지금 좀 낮은 층도, 층고도 높여지게 됩니다. 그게 윤한홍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제가 공동 발의한 법안인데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산호동, 합포동으로 이어지는 저쪽 지역하고 우리 이쪽에 문화동과 월영동 또 반월중앙동 이어지는 이 해양신도시하고 두 개의 자유무역지역이 생기게 되겠죠. 두 개의 자유무역지역으로 쌍발 엔진으로 이제 마산을 치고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지금 막 시작한 합포동 재개발, 또 산호동의 이런 저 새로운 것도 새로운 동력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이 시장의 새로운 유인으로 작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필요한 시장 개선 사업들은 중소벤처기업부의 공모사업 등을 통해서 신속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관광입니다. 관광. 남해안관광특별법을 통해서 우리 마산이 과거에는 모든 연안 여객선이 마산항에서 떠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산 어시장에 사람들이 붐볐습니다. 그리고 바로 서성동 버스터미널이 경남으로 가는 모든 버스의 중심이었습니다. 지금은 마산이 마산의 버스의 중심이, 교통의 중심이 아닙니다. 이제 배도 안 다닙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걸 다시 남해안 관광 방문도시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십오 년, 오 년 동안 우리 마산 시민들이 꿈꿔오고 부산에 설계해오던 이 분야 부산 해양관광단지 사업이 지난 연말 국토부의 중토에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수용이 빨라질 것이고 여기에 골프 레저지구하고 몸치운 글로벌랜드 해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인 마산 관광의 랜드마크 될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어시장에서 배를 타고 간다든가 하는 이런 식의 새로운 게 가능할 테고, 올해 거제도와 연결하는 다리 예산이 추가로 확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원전 그 입구까지 육상부가 다 돼 있습니다. 국도 오선이. 근데 거제도는 그동안 그 바다까지 연결이 전혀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거제도에서 어, 육상부를 연결하는 사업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해상부를 연결하는 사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게 있으면 이제 거제도 간 사람들이 오고 여기서 또 거제도로 가게 되는 이런 그 남해안 관광의 관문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삼십 년 동안 여기서 나는 수익의 상당 부분 우리 교육 장학금 같은 걸로 지역사회로 환원됩니다. 또 하나 여기서 센터니 뭐 호텔이니 연수센터니 이게 써야 될 모든 식자재는 마산의 농수산물로 충당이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고용을 여기 마산 사람들 하도록 그렇게 하는 조건으로 국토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다음 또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 마산에 빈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옛날에 성자 붙은 성동, 동성동, 서성동 이런 집들에 도심에 빈집이 많고 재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재개발이 추진이 안 되니까 빈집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마산 집값이 자꾸 떨어지죠. 그래서 제가 작년에 법을, 법안을 냈습니다. 아니 서울의 집값 오른다고 왜 지방 집값을 떨어뜨리느냐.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서울에 가 있는 사람들이 부모가 돌아가셔서 집을 물려받습니다. 그러면 그 이, 삼 년 만에 팔지 않으면은 일가구 이주택이 돼가지고 중과세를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친들한테 재산 물려주는 즉시 그냥 팔아버립니다. 안 그래도 마산 집값이 안 좋은데 헐값으로 던져버리니까 집값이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아니 서울의 부동산 실태를 왜 마산서 뒤집어 써야 되느냐. 그리고 자기가 자란 고향이고 또 겨울에는 따뜻한 거 하니까 여기서 살 수도 있지. 여기 뭐 좀 저렴한 비용으로 집을 살 수가 있는데 왜 그걸 일률적으로 규제를 하느냐 해서 법안 개정을 했는데 신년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에서 과감한 결정을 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해서는 일가구 주택을 면제해 주겠다. 이제 서울에 사는 우리 친척들 또 수도권의 친척들은 마산의 집이 갑자기 물려받으면 팔 필요도 없고 마산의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에서도 새로운 인구 유입 효과가 지금 있습니다. 이건 고향사랑 기부금보다 훨씬 강력한 겁니다. 더러 우리 서울에서 친척들이 왔는데 어 요즘 수변공원도 생기고 뭐 좋아지네. 뭐 디지털 자유무역지역이 생기면은 집값이 좀 오를라나. 남해안 관광 실제로 요즘 남해안 쪽 땅값을 움직이는 요인 중에 하나가 남해안 관광특별법입니다. 남해안 관광특별법 뭐 추진, 그 뭐 요지 땅값 그래가지고 그 부동산 소, 지금 소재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여기 우리 지역에 특히 부산 삼지면 쪽에 이 바닷가에 관심이 많은데 이런 규제 때문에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규제를 과감하게 풉니다. 그래서 마산의 구도심에 있는 빈집들도 이제는 부동산 거래 대상이 아마 특히 수도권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거래 대상이 됩니다. 그게 돼야 도시가 빨리 부동산 거래도 일어나고 재개발 속도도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부산 해양관광단지를 통해서 그때 우리 국토부를 설득했던 논리대로 지금 관광단지를 개발하는 규제가 너무 복잡합니다. 이걸 과감하게 풀었습니다.
바로 부산 해양관광단지를 풀면서 만든 모델입니다. 그리고 그 인허가 조건을 시장 분석에 많이 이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지역도 이 지역 소멸에서 벗어나서 인구를 다시, 지금은 정주 인구보다도 생활 인구라는 게 중요합니다. 아니, 일 년에 한두 달이라도 우리 동네에 살아주면 그 사람이 우리 동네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집에 살아주면 처음에는 한두 달 살다가 나이 들면 또 두세 달 살고, 그 나중에 아예 마산으로 이사 오게끔 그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아, 우리 저 어촌계에서는 그동안 문치가자미 때문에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 문치가자미 문제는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센티미터까지는 문치가자미, 뭔지 새꼬시 아시죠? 새꼬시. 새꼬시가 문치가자미입니다. 문치가자미 십칠 센티미터 이거를 지금 해양수산부에서는 마산만, 진동만, 진해만 이쪽에서는 어민들의 가장 큰 수입원입니다. 근데 이걸 못 잡게 하니까 어민들이 크게 한번 저 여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해서 해양수산부랑 협의를 해서 합리적 대안으로 어, 육 개월 동안 일단 더 유예를 하고 그 사이에 시행령을 바꿔서 이것이 어종 보호와는 무관할 뿐만 아니라 어민들의 굉장히 중요한 생계원이기 때문에 이 분야는 계속 가기로 지금 되었습니다. 이번 어촌계에서 저한테 표창장을 주려고 하는 걸 제가 마지막 육 개월 더 보고 가시라고 그랬습니다. 다음에 우리 내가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라고 합니다. 남해안 관광 관문도시인데 어촌 쪽에 참 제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이제 올해도 더 운이 좋아야 될 텐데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아직도 못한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촌 뉴딜 삼백 사업, 그다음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해서 우리 부산, 부산과 진동과 진접면의 모든 어촌 마을이 정부 예산 지원으로 정말 살기 좋은 어촌 마을이 되도록, 그래서 저거 어촌 마을 차차차입니까? 뭐 그런 사람처럼 서울 아가씨들이 살고 싶은 동네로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촌 마을들이 일, 이 년 차이기 때문에 확확 바뀔 겁니다. 예, 특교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영 연못공원 리모델링, 이 작은 마을도 하고 청량산 연결브릿지, 즉 예산이 많이 드는 게 아닌데 그동안 많이 지체돼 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불편하고 했는데 작은 생활 인프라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다목적 어업지도선도 하나 지난번 행안부 특교로 새롭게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이건 이제 나중에 가실 때 우리 동네 이게, 이게 없네라는 걸 나중에 지적해 주십시오. 그걸 보시고서 지금, 어, 다 이게 의정 보고서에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 이게 쭉 있으니까 보시고서 이거 왜 이건 빠졌느냐, 왜 이거는 더 안 하느냐 이렇게 지적해 주십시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